4월 30일 시작. 열심히 직업을 고르는 척 해보지만 틀딱이라 옛날 직업밖에 못한다. 닉네임은 귀여운 햄냥이로 지어주고 역해로 남자들을 후려칠 생각이다. 가보자. 이벤트로 망치 20개를 준다. 왕관을 뽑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. 근데 난 못 넘어갈 것 같다. 어이가 없다. 하지만 괜찮다. 2단계에서 바로 뜨면 된다. 좀만 겜. 튜토 깨고 초보자 센터에 간다. 개꿀다리 도핑템들을 얻을 수 있다. 샀으면 몬스터 타워로 간다. 50층 정도로 가준다. 샀던 템 도핑하고 경험치 도핑도 해준다. 잘 오른다. 50 찍고 전직하러 간다. 건슬링거로 전직했다. 아 맞다. 길드를 들어가야 한다. 1층 길드에 들어갔다. 근데 결혼식을 한다. 결혼식은 못 참지. 저분도 결혼식에 가는 것 같다. 먼저 가야지. 엥. 아, 결혼식장을 안 눌렀었다. 시간이 없다. 비행기 타면 15초 뒤 몬스터 타워로 강제 이동된다. 제발 저장. 휴. 해냈다. 버프 받아주고 다시 렙업하러 간다. 경험치 2%에 내 영혼이 담겨있다. 170 찍고 전직 마무리한다. 밀린 가이드북도 깨고 보상으로 받은 쿠폰으로 머리 바꾼다. 햄스터 같은 느낌의 머리. 맘에 든다. 눈도 귀여운 거로 바꿨다.
다시 200까지 렙업 해주고 템 정리를 한다. 가이드에서 받은 달 각인 다 써준다. 200부턴 경던 시작이다. 3단계로 가준다. 잘 오른다. 다 돌았으면 다음 던전으로 가면 된다. 이런 식으로 렙업하면 된다. 그리고 프리링 정원 건너 뛰는 사람 많은데 경험치 잘 오르니까 뉴비면 잡자. 그림자채까지 가서 초월 찍었다. 가이드북 열고 특수장비를 받는다. 사용하고 껴준다. 3배 정도 올랐다. 가이드북에서 받은 memorial 다 쓰고 spec up 해준다. 근력 900 말곤 뭐 안 떴다. 홈페이지로 가고 위대한 시작에서 레벨 보상을 받아준다. 많다. 받은 템은 강화하자. Good. 경험치 반지를 얻었으니 길드 반지는 나중에 맞추기로 한다. 분해하고 길드룸 가서 길드 무기로 바꾼다. 무기는 70%로 성공한다. 올 성공 예상해본다. 시바. 망치 20개 쓸 때부터 알아봤다. 괜찮다. 휘장은 80%다. 즉시 길드리기 스킵권으로 베아트리체를 얻어줬다. 초월 찍으면 해야 할 게 엄청 많다. 우선 스킬을 다 찍고 초인에서 퀘스트를 해야 한다. 꿀팁이다. 50분 정도 안 쉬고 퀘스트 깨면 초인 퀘 끝. 크뎀을 먼저 찍어준다. 경험치 도핑 다시 하고 경던마저 다 돌면 264로 마무리. 초월 스킬 찍고 허수아비 치러 간다. 2억 정도 뜬다. 사실 이번 패치에 버닝 이벤트 할 줄 알았는데 안해서 그냥 시작했다. 라테일을 시작하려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 바이.